표고버섯으로 볶지 않고 무침 한번 해볼게요. 밑에 요 대공은 잘라주시고요. 깨끗하면 대공도 같이 구워서 쓰면 돼요. 저는 대공은 말려놨어요. 육수 하려고. 흐르는 물에 깨끗이 닦아서 물기 한번 닦아주세요. 200g 해야 되겠다. 많다. 자, 대파 한 대. 이렇게 송송 다져줄게요. 자, 기름 없이. 자, 물 3스푼, 소금 2꼬집만 넣을게요. 한번 저어줍니다. 자, 불을 너무 센 불 하지 말고 중불로. 이렇게 파도 조금만 데리고 할 거면 놔두고 파도 살짝 이렇게 구워줄게요. 자, 이렇게 노릇해졌죠? 다 익었어요. 이러면 불 끄고 식혀줄게요. 마늘 한 티스푼만 넣을게요. 자, 집간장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멸치액젓 반 스푼, 들기름 반 스푼, 반 스푼, 그리고 들깨가루 반 스푼, 통들깨 반 스푼. 조물조물 끝났어요. 간단하죠? 먹어볼까요? 됐다, 됐다.
고소하네.
깨끗이 씹어봐. 톡톡 터지는 게 맛있다.
표고버섯으로는 이렇게 반찬 해 먹을 생각 못 해봤다.
왜?
그냥 뭐 어디에 넣을 때만 썼지.
너무 맛있어, 이거.
음.
산에서 나는 소고기잖아, 이게.
쫄깃쫄깃해.
식감이 좋아.
고소하게 맛있지? 간도 딱 맞네.
음.
진짜 간단하지요? 날씨도 덥고 한데 이렇게 간단한 거 이런 거 해 드세요. 몸에도 좋고. 통들깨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들깨가루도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넣으면 더 맛있어요.
더 고소하긴 해요. 씹을수록 고소하다.
이것은 고소하지?
안에까지 간이 잘 뱄어.
위에 소금을 뿌려가 이래 볶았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그냥 소금을 위에다 뿌리면 잘 안 배고 겉돌아.
음.
그냥 이제 볶을 때, 구울 때 그때 좀 넣으면 쏙쏙들이 잘 배고 맛있어요. 근데 요리도 어떻게 하나에 따라 맛이 틀려져.
순서.
순서를.